이 밤
6월 14일 금요일 좋은 아침입니다. 책은 가장 조용하고 변함없는 벗이다. 책은 가장 쉽게 다가갈 수 있고 가장 현명한 상담자이자 가장 인내심 있는 교사이다. 하버드대 총장을 역임한 찰스 윌리엄 엘리엇의 말이었습니다. 한 권의 책이 선사하는 감동은 때로는 책을 통해 여행을 하고 책을 통해 대화를 하며 책을 통해 지혜를 얻는 것 같은데요. 바쁜 가운데 한 모금의 차를 머금고 한 줄의 글귀를 마음에 담을 때 우리의 오늘은 좀 더 따뜻해지지 않을까요?
우리의 첫 입맞춤을
무더운 주말 책 한 권의 시원함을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? 지금 들으시는 곡은 아이유의 밤편지입니다.
언제든
행복한 오늘 시작하세요.
가장 먼 곳으로 가요. 난 파도가 머물던 모래 위에 적힌 글씨처럼 그대가 멀리 사라져버릴 것 같아. 늘 그리워 그리워 여기 내 마음속에 모든 말을 다 꺼내어 줄 순 없지만 사랑한다는 말이에요. 어떻게 나에게 그대란 행운이 온 걸까? 지금 우리 함께 있다면 아 얼마나 좋을까요? 난 파도가 머물던 모래 위에 적힌 글씨처럼 그대가 멀리 사라져버릴 것 같아. 더 그리워 더 그리워 나의 일기장에는 모든 말을 다 꺼내어 줄 순 없지만 사랑한다는 말, 이 밤 그날의 반딧불을 당신의 창 가까이 띄울게요. 좋은 꿈이길 바라요.